오빠야, 근데 토마토가 과일이가 채소가?
과일.
채소 아이가?
니 병신이가. 과일 가게에서 팔잖아.
채소 가게에서도 팔잖아.
그래도 과일이다.
증거 있나?
가시나, 네가 와사가 여기서 증거가 와 나오노?
나 그렇다는 이야기다. 어!
와, 먹고 싶나?
아니다.
걔한테 길에 떨어진 거는 주워도 된다.
그래도 안 된다. 오빠야, 가자.
나와라, 가시나야.
쌍놈의 새끼. 지금 넣은 거 뭐야?
아무것도 아닌데.
이건 뭐야? 어? 이것도 아무것도 아니야? 어린 놈의 새끼가 어디서 도둑질이야? 싸가지 없는 놈. 똥 싸서 가.
훔친 거 아닙니다. 땅바닥에 떨어져서.
이 자식 이거 말동네 사는 놈 아니야? 싸가지 없는 놈 새끼. 따라와.
저 훔친 거 아닙니다. 진짜 훔친 거 아닙니다.
시끄러 이 새끼야! 그렇더라도 자꾸 물건이 없어진다 했더니 바로 이놈들이구만. 어? 거지 같은 놈들. 어? 아! 이 새끼들이 근데
와 그런데 얘! 우리 오빠가 뭐 잘못했는겨?
어린 것이 겁도 없이 따라와 이 자식아!
일순아! 일순아!
어?
일순아!
이런 것들은 뒤지게 맞아야 정신을 차리지.
이런 좆같은 새끼가.
야, 너 뭐하는 놈이야? 어?
너 여기서 뭐해? 도둑질했어? 이 개새끼야, 나도 경찰서 데리고 가서 깽값 받아. 200만원, 400만원. 세상에서 제일 좆같은 새끼가 마누라 패는 새끼랑 애들 패는 새끼야. 이 씨발놈아. 확 그냥 손모가지를. 뭐 먹고 싶어서 그랬어? 말해 이 새끼들아 빨리!
토마토 얘.
토마토? 먹고 싶은 만큼 집어. 얼른 집어! 하나 갖고 돼? 더 집어! 잔뜩 집어 이 새끼들아, 배 터지게!
니도 하나 부탁 들어라.
두 상자 사니까 좀 깎아줘.